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0장 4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40장 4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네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에스겔 40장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함께 옆에 분들 보시면서 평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네, 에스겔 40장부터 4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 성전에 대한 환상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계속해서 바빌론의 절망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20대의 에스겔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30살가량의 첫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50세가 되었는데요. 지금 중년의 나이가 된 에스겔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버리셨구나. 포로 가운데 우리들의 인생은 이렇게 비참하게 마무리되는구나 라고 이 희망이 없는 완전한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도저히 희망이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나타나셔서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는데요. 오늘 이 놀라운 환상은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는지 함께 말씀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라고 합니다. 1절에 중요한 것은요, 이 시간의 개념입니다. 보통 에스겔은 이 지금 에스겔서를 통해 자기가 포로로 잡힌 것을 기준으로 에스겔서를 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오늘 1절의 초반에 나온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첫째 달 열째 날을 왜 강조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크게 우리가 보면 두 가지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 이것은요, 예루살렘이 지금 망하고 성이 황폐해진 지 14년하고 첫째 달 열째 날이 지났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10년을 지났을 때 우리말에 강산이 변한다라는 말을 하죠. 우리가 몇 년 전 사진을 들여다봐도 아, 내가 그땐 더 젊었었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실 겁니다. 지금 10년이 더 된 14년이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그곳은 성전의 잔해와 흔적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유대인들에게는 안식년과 희년은 그들에겐 굉장히 중요한데 이 안식년과 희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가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안식년은 7년 만에 휴식을 갖고요. 그리고 희년은 이 안식년이 지난 50년마다 돌아오는 이 5번 지나는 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로잡힌 지 25번째, 이제 25년이 한 번 더 거듭되면은 희년은 옵니다. 그 시점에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은 하나님의 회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1절 하반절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임했다라는 이 뜻은요, 이 하나님의 손을 가리키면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갔다. 그렇다면 어디로 끌려갔을까? 바로 이스라엘 땅으로 하나님이 에스겔을 데리고 가셨다는 겁니다. 그것도 황폐해진 그곳, 아무것도 희망이 없는 그곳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보여주시겠다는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언제인고 하니 에스겔 8장부터 11장에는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스겔에게 보여주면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서 완전히 떠나갔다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에스겔에게 3절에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라고 합니다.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4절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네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라고 합니다. 4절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귀로 들으며 그것을 확신하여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라고 합니다. 이 뜻은 에스겔에게 내가 너희들을 버린 것 같지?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지 않은 것 같지? 그렇지가 않다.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하였고 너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구원할 것인데 너는 그 본 것을 가지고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우리가 더욱 삶 가운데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더욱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해주시면서 더욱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사랑하는 지체들을 보면은 우리 눈으로 봤을 때 절망적이고 어두워 보입니다. 도저히 해결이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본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고 듣고 생각하고 마음으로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놀라운 회복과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위대한 하나님, 절망 가운데 우리의 삶이 어둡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보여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가서 더욱 우리의 삶이 힘들고 절망적이라도 하나님께 더 나아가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